자, 이 명식은 오십삼 세 여성인데 계축 을묘 경오 기묘입니다. 근데 저한테 말하기를 어, 재물운과 재혼운과 재물운이에요. 재물. 현재는 휴직 중인데요. 그래서 제가 일단 이 사주는 결혼, 재혼이 힘들고 힘들다. 재혼. 재혼이 힘들고 휴직 중인데 무슨 재물운을 물어보냐. 재물운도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재물을 얘기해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일단 결혼은 관성, 여자는 관성, 남자는 재성으로 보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음양으로 짝이 되는 음양배와 일지 배우자 궁에서 궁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일지에서 투출신이 배우자를 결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일주가, 일지가 경오인데 이게 배우자 궁이면서 직업궁인데 기묘와 묘법하고 을묘와 묘법합니다. 기묘는 오중에서 기가 나왔으니까 배우자가 될 수 있는데 묘법하니까 못 되죠. 그러면 을경합하면 이것도 배우자가 될 수 있는데 또 묘법하니까 안 돼요. 자, 그리고 또 경신계하는, 경신계하는 개가 상관이니까 이게 또 확실히 욕망이 실현이니까 배우자가 될 수 있는데 오축천하잖아. 그래서 안 됩니다. 그래서 기묘 안 돼, 을묘 안 돼, 계축 안 돼. 그래서 결혼이 사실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무오운이 되면은, 무오운이 되면은 일주 무오와, 아, 경오와 무오가 뭐예요? 오상변 음양배를 이루죠. 음양배를 이룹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 병자년에 결혼을 했거든요. 병자가 뭐예요? 경오한테 관이잖아요. 관. 그리고 병극경하고 자충하니까 극충인 음양배, 음양충배를 만들어져 가지고 이십사 세 병자년에 결혼했어요. 그 다음에 이십팔 세 경진년 후 이십 세 신사년에 이혼했는데, 자, 병자라는 남자가 나타나 결혼을 했잖아요. 자, 경진년은 뭐예요? 자진합해서 경진과 병자가 어떤 관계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병자가 신사년은 뭐예요? 병신합 자사합하니까 이게 배우자가 불륜에는 귀책이 생겨서 이혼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일주 경우는 오묘파, 오묘파 두 개 하고 오축천하기 때문에 원래 재혼도 쉽지 않다. 그래서 재, 재혼하려 그러면 육십 대 임수는 뭐예요? 오술합을 하죠. 그러니까 경생이 만약 이때 재혼을 할 수 있는데 당시 육십일 세가 넘어서 재혼하고 싶냐 그러면 그건 아니래요. 그래서 재혼이 힘들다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재물로는 지금 모친의 식당에서 일하다가 번아웃이 와가지고 자기가 쉰대요. 그리고 가끔 나가니까 돈을 조금밖에 못, 못 받는다. 그래서 어떻게 재물을 얘기했어? 내가 해주, 해줄 게 없다. 일을 시작하고 난 다음에 재물을 물어보셔야 된다고 답했습니다. 이상입니다.